제32대 LA 한인회장 선거가 제임스 안 단독 후보 등록으로 일단락됐습니다. 제임스 안 예비 당선자는 주류사회와 한인사회의 가교로서 한인회를 이끌어가겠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자가 없는 걸로 말씀드립니다.
제32대 한인회장 선거가 제임스 안 후보의 단독 입후보로 일단락됐습니다. 제임스 안 후보는 오늘 후보 등록 마감 30분 전 선관위를 찾아 서류를 접수시켰으며 선관위는 이후 마감까지 다른 후보가 등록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 있지 우를 일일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제임스 안 후보는 등록 마감 전 출마의 변을 통해 주류사회와 한인사회를 잇는 한인회로 만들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실제 도움도 못 받고, 그래서 요새 1세, 1.5세대, 2세 분들이 똑똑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잘 모셔서 미국 주류 사회에 이렇게 같이 접목을 해서 정말로 우리가 돈을 주는 것만큼 우리 한인 사회가 도움도 받고, 그다음에 우리 2세들이 앞으로 더욱더 그쪽에 잘 나갈 수 있으면 어떡하나 해서 그런 거를 제가 하려고 생각을 했습니다.
파바월드에서 이사장을 역임했던 제임스 안 씨는 최근 불거진 파바 사태를 인용한 한인회장 자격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말하고 노인들을 위한 커뮤니티 센터 마련 등의 계획을 덧붙였습니다.
후보자 제임스 안 후보자 한 분밖에 안 계시기 때문에 무투표 당선이 됐는데 당선 공고는 내일 저희가 신문지상이고 당선 기자회견을 내일 아침에 하겠습니다.
오늘 후보 등록 마감에 따라 32대 선관위는 앞으로 2주 정도 제임스 안 씨의 신원조회 절차를 거치게 되며 내일 오전 중 당선이 공고될 예정입니다.
님이 지금부터
한편 지난주 가장 먼저 등록을 시도했던 케니박 LA 한인상공회의소 회장은 선관위의 결정에 따라 후보 등록이 무산됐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마라톤 회의를 가졌던 선관위는 케니박 후보의 등록 서류 문제에 대해 6대1로 부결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부탁드리는 없이 다 수정해가지고 서류를 여기서 받아간 서류에
케니박 회장은 이에 대해 수용은 할 수 없지만 향후 법적 절차 등의 대응은 생각하지 않는다고 밝혀 한인
첫 번째 저희가 그 서류를 다른 분이 특합해 올 때
좀 더 공명정대하게 선거를 치러서.
사회의 분란을 원치 않는 리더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받아들이는 건 아니지만 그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어떤 문제를 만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나 저나 다 알 수 있는 문제였고 또 우리 모두가 지각할 수 있는 문제인데 사실 우리 교포 사회의 가장 고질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립하는 그 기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선관위의 신원조회 절차가 마무리되면 제임스 안 후보는 오는 7월 중 제32대 LA 한인회장으로
물론 저도.
이제 등록 마감이 제임스 한 분밖에 안 계셨다는 거.
공식 취임하게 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
그래서 무투표.